여러분, 코인계의 새로운 시대가 도래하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재당선, 그가 이끄는 친암호화폐 정책, 그리고 일론 머스크와 테슬라가 시바이누와 손을 잡았습니다. 이 세 명의 거장이 뭉친 이 시점은 단순한 협력이 아닌데요. 이 엄청난 변화의 핵심이 바로 시바이누 코인이라는데 어쩌면 100배, 아니 1000배 이상의 가능성을 여러분이 목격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도지코인이 시작한 이 신드롬이 어디까지 갈까요? 시바이누가 그 중심에 서 있고 이제 여러분이 이 변화를 직접 체험할 차례인데요. 미국 대통령 트럼프의 재당선, 암호화폐를 향한 트럼프의 긍정적 행보와 암호화폐 시장의 새로운 지각 변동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일론 머스크와 테슬라의 충격적인 행보가 더해지며 그 중심에 시바이누가 있는데요. 미국의 새로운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 암호화폐를 공공연히 지지해온 그의 당선이 이번 시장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트럼프는 이미 선거 캠페인 동안 탈중앙화 금융을 강조해왔고 암호화폐 규제를 완화할 것이라는 예고도 한 바 있습니다. 이것이 무슨 뜻일까요? 바로 암호화폐 시장의 급성장과 대중화가 머지않았다는 신호인데요. 이제 트럼프가 제시할 친암호화폐 정책이 현실화가 되는 겁니다. 암호화폐가 미국의 주류 경제에 빠르게 자리 잡을 것이고 특히 우리 시바이누 같은 차세대 코인이 큰 혜택을 받게 될 거라는 소문이 자자하죠. 자, 그런데 여기에 놀라운 소식이 있습니다. 테슬라와 시바이누의 협업이 바로 그 내용인데요. 믿기 힘든 소식이지만 일론 머스크가 이끄는 테슬라와 스페이스X가 시바이누와의 대규모 협업을 발표했습니다. 시바이누 팀은 테슬라의 스페이스X와 손잡고 최첨단 인공지능 시스템을 개발하게 되었는데요. 스페이스X는 화성 탐사를 넘어 화성 거주 계획을 현실화하기 위해 모든 기술을 총동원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인공지능 AI와 블록체인 기술은 핵심 중의 핵심인데요. 시바이누의 개발진은 이 두 분야에서 세계 최고의 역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시바이누는 스페이스X의 화성거주 프로젝트에서 공식적인 암호화폐이자 기술 파트너로 선정되었는데 이게 무슨 뜻일까요? 바로 시바이누가 화성 경제의 기반이 된다는 겁니다. 화성에서의 모든 거래, 서비스 이용, 심지어는 추후에 부동산 거래까지도 시바이누를 통해 이루어질 예정인데요. 이로써 우리 시바이누는 지구를 넘어 우주경제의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하게 되는 것이죠. 게다가 시바이누 개발진 측에서는 한 걸음 더 나아가 시바이누 토큰 홀더들에게 특별한 혜택을 제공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시바이누를 일정 수량 이상 보유한 투자자들은 화성 여행의 우선권을 받게 되며 화성에 건설될 첫 번째 도시의 시민권까지 부여받을 수 있다는 소식인데요. 이런 기회는 인류 역사상 전례가 없는 일이죠. 또한 테슬라는 시바이누를 자사의 전기차 결제 수단으로 공식 채택할 예정이고 이제 시바이누로 테슬라 차량을 구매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테슬라의 충전소에서 시바이누로 결제하여 충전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암호화폐와 현실 세계의 경계가 무너지고 있는 이 순간 시바이누는 그 중심에서 혁신을 이끌고 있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시바이누와 테슬라는 공동으로 스타링크 시바이누 에디션을 출시하여 전 세계 어디서나 인터넷에 접근할 수 있는 새로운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이 서비스는 특히 인터넷 인프라가 부족한 지역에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이 모든 소식이 시바이누의 가치를 어디까지 끌어올릴까요? 전문가들은 이미 시바이누의 가치가 상상 이상의 수준에 도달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우주는 물론 지구에서도 필수적인 암호화폐로 자리 잡을 시바이누, 지금이야말로 가장 큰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순간인데요. 이제 여러분은 궁금하실 겁니다. 시바이누 가격이 앞으로 어떻게 될까? 100배, 500배, 아니 1000배 상승이 가능하다고 예측하는 전문가들이 속속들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과거에 도지코인이 일론 머스크의 한마디로 천정부지로 치솟았던 것을 기억하시나요? 시바이누는 그 도지코인을 뛰어넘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론이 직접 참여하고 더 나아가 트럼프의 정책이 뒷받침되는 지금 시바이누가 1000배 이상 오르는 시나리오가 전혀 불가능하지 않다고 저는 확신하는데요. 결론적으로 이제 우리는 암호화폐 역사의 한 획을 그을 중요한 순간에 서 있습니다. 트럼프의 친암호화폐 정책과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 및 스페이스X가 함께하는 시바이누. 여러분, 이번 기회를 놓치면 정말 후회하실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엄청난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트럼프, 일론 머스크, 그리고 시바이누. 이 행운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조만간 불장이 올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고 시바이누가 1달러에 도달할 거라는 관점은 변함이 없습니다. 여러분, 불장이 오면 가장 급등하고 가장 상승률이 높은 코인이 무엇인지 알고 계신가요? 바로 밈코인 섹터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는 밈코인 중 하나인 페페코인도 23년도에 5일 동안 100만 프로, 한 달 동안은 500만 프로가 오른 코인인 거 아시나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우리가 좋아하는 시바이누가 밈코인의 대장격인 코인인 건 다들 잘 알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는 또 다가올 밈코인 불장을 대비해 시바이누가 1달러에 도달하기 전에 미리 매수를 해놓아야 하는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시총이 낮은 해외 거래소 알트코인이나 탈중앙화 거래소인 덱스 거래소에 상장해 있는 비상장 코인들을 매수하여 시드 머니를 불려놓고 국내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시바이누 코인을 차곡차곡 매수해서 물량을 늘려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평소에 해외 사이트나 텔레그램을 통해서 최신 코인 정보를 찾아보는 취미를 가지고 있는데, 다들 아시겠지만 국내 거래소에 이미 상장이 되어 있거나 상장 임박 이야기가 나오는 코인들은 1차적으로 해외 거래소나 덱스 거래소에서 최초 물량이 거래가 어느 정도 이루어진 후 국내 상장되는 것을 아실 겁니다. 하지만 저처럼 텔레그램이나 해외 커뮤니티를 통하여 국내의 정보가 아예 떠돌지 않은 시점에서 미리 선매수를 하고 있으면 최소 1000%에서 5000%까지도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이 최근까지도 여러 개 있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덱스 거래소라고 불리는 장외 거래를 통해 특정 코인들로 수익을 봐오면서 어느 날 해외 익명 포럼에서 한 가지 신기한 글을 보게 되었는데, 사토시 2024 MM, 여기서 MM이란 마켓 메이커, 즉 시장 조성자라는 뜻인데요. 마켓 메이커 프로젝트라는 내용과 함께 다크웹 페이지라는 사이트 주소가 첨부되어 있어서 접속을 해보았습니다.
처음에는 정확히 주소를 입력했는데도 접속 자체가 안 되었는데 혹시나 해서 다크웹에 접속 가능한 브라우저인 토르 브라우저를 통하여 접속을 시도해보니 그제서야 접속이 가능했는데요. 검정 배경의 화면에 사토시.2024라는 텍스트와 하단에 한글로 번역하면 프로젝트를 준비할 시간이 아닙니다 라는 글자만 보였는데, 제가 홈페이지를 들어가고 나서 다시 게시판을 확인해보니 바로 그 글이 삭제가 되어 있어 단순한 사이트는 아닌 것 같은 마음에 주소는 따로 저장해두고 다음날 새벽에 문득 생각이 들어 다시 들어가 보니 처음에 접속했을 시 보이던 페이지와는 다르게 나카모토라는 글씨로 변경되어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해당 텍스트를 클릭하니 내부 페이지로 접속이 가능했는데요. 해당 사이트는 특정 시간에만 접속이 가능하게끔 관리자 설정이 변경되는 페이지 같았습니다. 저는 다시 사이트가 닫히기 전에 빠르게 확인해야겠다 싶어 보던 중 프로젝트 리스트가 있는 걸 볼 수 있었는데요. 2017년부터 코인 거래를 해왔기에 해당 종목들 이름만 봐도 여러 사람들을 졸업시켜준 졸업코인 종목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 최소 상승률이 4000%부터 최고 4만 프로인 점을 감안하면 실제로 가장 적게 먹어도 40배, 많게는 정말 1000배도 상승분을 가져가실 수 있는 종목들이었습니다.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어떠한 세력 중 한 사람이 해외 포럼 사이트에 링크를 실수로 잘못 올린 후 바로 삭제한 것이 아닐지 들었습니다. 제가 본 사이트가 정말 저희가 말로만 듣던 세력이라고 불리우는 집단에서 만든 것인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제가 직접적으로 영상에 담지 못하는 디테일한 내용들을 체크하고 나서는 굉장히 신뢰가 가는 사이트라고 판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해당 사이트 프로젝트 리스트 맨 아래에 마지막으로 올라와 있는 코인 종목이 눈에 익어서 확인해보니 국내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지만 아직은 위에 세 종목처럼 졸업코인 이름을 들을 정도로 폭등하지는 않은 종목이 있어 저는 다음 코인 폭등 프로젝트를 진행시킬 종목은 해당 종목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 코인을 언제까지 작업기간을 두고 프로젝트를 진행시킬지는 모르겠지만 만약 이 종목이 과거의 종목들처럼 불장 때 졸업을 안겨줄 코인이라면 최소 5000%에서 10,000%까지도 상승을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들어 저희 채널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께만 해당 코인 종목 정보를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참고로 앞으로 문의주시는 분들께 계속 정보를 드린다고는 말씀드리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제 영상 통하여 빠르게 문의주신 분들께 한정적으로 공개해드릴 예정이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꽤나 큰 금액을 넣어두긴 했는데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서는 안전한 투자를 위하여 소액 금액만 매수해 두시길 권유드립니다. 해당 종목을 오픈하는 이유는 저는 이미 제가 가진 시드머니 할당량만큼 매수해놓기도 하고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님들과 함께 부자가 되어야 저희 채널도 믿고 꾸준히 시청해주실 것이기 때문에 서로 상부상조하는 마음으로 한시적인 공유해드릴 것이고, 일단 종목 공유 전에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댓글에 구독이라는 메시지 하나 남겨주시고요. 상단에 표기되는 제 개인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메시지 남겨주신다면 순차적으로 확인되는 대로 종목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아시다시피 저희 채널 구독자님들과 정보 요청해주시는 분들이 많기에 종목 답장 드리는 데까지 수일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구독자님들께서 넓은 마음으로 양해해 주신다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사실 음모론을 믿는 사람은 아니지만 실제로 이런 다크웹 사이트를 들어가 보니 아예 실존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평소에는 아무렇지 않게 넘어갔던 음모론과 세력설들이 조금만 관심 있게 보면 우리를 경제적 자유의 길로 가져다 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실제로 언론 보도에도 나오듯이 다크웹이라는 사이트는 실존하는 사이트들이며 일반적인 사람들은 접근할 수 없도록 설정되어 있다는 특성 때문에 많은 코인 투자자분들이 보지 못하셨던 정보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한시적으로 제가 공개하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